북동부. 그 망아지 어디 갔어?
よし、
하이야! 네, 가투순양함님 어서오세요. 시작한 지는 꽤 됐습니다. 레벨업은 풍령으로 가서 해야지. 어디가? 하이야!
ハイヤ
しかし、すっごい地形だよね。ええ、まさに点検の地ね。
잠깐 상자 까야 돼.
ハイヤ
하이야!
おや、宝箱があるな。
敵出現、交戦を開始します。
어. 잠깐! 아, 피 팔고 안 꼈어.
さあ、
任せてちょう だい。
얘들 또 아치 써야 되는 애 아닌가?
光よ、受け取って、みんな。行こっか。
음, 어쩐다. 일단 크리톤이 오고 있으니까. 샤이닝 걸 팀이 애매하네. 대기.
行きます。
샤이닝. 알리사한테.
いや、
버프 스코어 그랬나?
行くよ。シルフィードダンス。一丁上がり。
오호. 킬각은 나오겠네.
青き炎よ、我が剣に集え。
戦闘終了。先に進もう。よし、掴んだ。よし、やったか。
풍량. 별로 좋은 거 아니잖아. 에, 별로 쓸모는 없고요. 이거보단 낫나? 일단 껴라. 팔코 가져와라.
よし、行くか。はいや
너 또 도망갈 거지? 네, 최강로보님 어서오세요. 내일부터 쉽니다. 뭐지? <laughs> 비웃는 건가? 한번 해보자는 건가? <laughs> 이 자식이. 아, 짜증. <laughs> 아, 짜증. 어디 말 따위가.
あれ、何ここ。洞窟じゃなさそうだけど。
はいや
하야.
なんだ。
어우, 유마테리얼.
はいや
하야. 풍령굴. 가야죠. 레버파러. 도력 파이크랑 말이랑 속도요? 음, 바이크가 더 빠른 것 같은데요? 비슷한가? 음, 좋은 포인트가 있다고? 아, 또 나쁜 포인트가 있는 것 같네.
はいや。うん、ここなら釣れそうだな。
아, 쓰레기 게임 정말.
それ。
まずまずだな。
섬계투 이 회차 할 여유가 없어요. 이거 엔딩 보고 바로 섬계쓰리 해야 돼요.
それ。よし、ゲットだ。それ。
아마 섬계투 엔딩 보고 나면 한 이 주나 일 주 그 정도 여유가 생길 텐데 그 사이에 뭘 또 이 회차 하긴 좀 힘들고요.
まずまずだな。よし、行くか。
그땐 뭐하지? 음, 그때 좀 애매하긴 하겠네요. 풍령굴 레버 포인트거든요.
ここって、ん？なんか不思議な場所だね。まあ、探索するならせいぜい気をつけなさい。
아, 저 상자 또 있어. <laughs>
チャンスだ。畳みかけるぞ。
크리턴
行くぞ。燃え盛れ。
매치.
滅。チャンスだ。みんな一気に決めるぞ。
ラジャ任せて。
せい。
やっ
これが俺たちの力だ。
V だね。うん、いいか。ゆえへん。
에헴. 아, 슬래지 임팩트. 밀리엄도 되게 좋은 캐릭인데 아, 넣을 자리가 없네.
チャンスよ、行きましょう。
参る。
제로아츠인데 딱히 할 건 없고. 음, 에이, 멜티라이즈.
私の番だね。排除する。酸素。これで終わり。私の番ですね。私の番ね。今だわ。キアリ。
マイ。
私の番だね。
즉사!
私の番。
또 즉사!
戦闘終了。お疲れ様です。
아, 알리사 와서 너무 편안합니다. 누구냐? 알리사 카이우스. 아, 바람님, 하, 또 세팅해야 돼? <laughs> 너무 귀찮은데? 아이, 더러운 세팅해야죠. 음, 바람님 씨피도 없잖아. 그냥 가죠, 일단은. 알리사가 어떻게 해, 해주겠지. 간다!
風よ、任せてくれ。
아, 크리터 있는데 씨피가 부족하다. 이걸로 안 된다. 음, 이것도 안 되고. 아, 뭐 되는 게 없구나. 질러!
逃さん。
좋다!
崩れたぞ。
もらった。
風よ、俺に力を貸してくれ。カラミティホーク。
任せてちょうだい。
우와. 일단 쫄 처리. 음.
光よ。受け取って、みんな。
호?
小賀さん。
私の番ね。
感謝する。
호?
小賀さん。俺の番だ。
끼어. 호?
小賀さん。
ええ。みんな、
感謝する。行くぞ。ここだ。今だ。アリサ、頼む。
任せて。
風よ、俺に力を貸してくれ。カラミティホー
요. 아, 안 돼.
私の番ね。
感謝する。
호?
小賀さん。任せてくれ。
한 번 더 끼어.
風よ。
이지.
天地人、気は我にあり。
바람님이 이렇게 셉니다. 알리사랑 조합이 되게 좋긴 해. 들어올 자리는 없지만 이 게임이 오 인 파티였다면 <laughs> 들어올 여지가 조금 있었을 텐데 이미 멤버가 너무 완벽합니다. 끼어들 여지가 조금도 없어요. 크로노 드라이브 레어. 음, 알리사 줄까? 이런 이상한 거 끼지 말고. 미리엄 여전히 좋아요. 그다지 큰 너프를 당하진 않았고 여전히 좋은 캐릭터지만은 역시 파티원은 숫자가 너무 부족해요.
うん、任せて。
아, 또 팔코. 뭐 얘들은 잡을 수 있어요.
せーとどめ。
行くぞ。さあ、一気に行くぞ。
ええ。私の番ですね。
うん、任せちゃう。やったね。
음.
チャンスよ。行きましょう。
行くぞ。
아이! 경요 써야 되는데.
行こっか。せーの、とどめ。崩れた。
ええ。今だわ。ヒアリ。ええ。はっ、今です。もらった。任せて。今だわ。ヒアリ。
行こっか。
えい、行きます。はっ。戦闘終了。先。
やったか。
응? 바람님 뭐 배웠어? 난 이게 업그레이드 된 건가? 뭐가 바뀐 건지 잘 모르겠어.
さあ、始めましょうか。任せてちょうだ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行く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さあ、一気に行くぞ。
うん、任せて。行くよ。
슛!
崩れた。そんじゃ、一気に決めよう。
わかった。
イエスマン。
ミッションコンプリート。だね。
よし、やっ。
응? 넌 또 뭐 배웠어? 이거 업그레이드 된 거야?
おや、宝箱がある。
Aerial. 음, 근데 지금 아츠 쓰고 있을 애가 없는데. 다 크래프트야. 네, 아츠가 강화된 섬의 궤적 투지만 여전히 크래프트만 씁니다. 이거 충분하거든요. 전혀 막힘이 없어요.
こちらの先生、押し切ろう。私の番だね。排除する。チャンス。これで終わり。
参る。さあ、一気に行くぞ。
ええ。チャンスよ。ヒアリ。ええ。はっ。私の番です。今だわ。ヒアリ。お疲れ様です。お見事ですね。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V。
이거는 일단 템을 먹고 뭔지 모르겠지만 땡기고 이것도 일단 땡기고 음, 저것도 일단 땡기고.
宝箱発見。
チャンスよ、行きましょ
行くぞ。
うん、ま、崩れた。これで終わり。
う。私の番、今だわ。キアリ、行きます。戦闘終了。
おや、宝箱があるな。
뭐냐? 아, 쓰레기. 음, 음, 아, 저걸로 올라가면은 되는군. 아, 오지마! 아, 보스인가. 살 건 없네요. 야, 이 멤버로 뭐 무서울 게 없죠. 질 수가 없어. <laughs> 너무 멤버가 좋아. 초반부터 파티가 너무 강해요. 전작에서는 좀 멤버를 섞으면서 밸런스 조정을 가했는데 여기 이미 알리사가 헤븐즈 기프트도 들고 왔고.
危険度大。注意してかかろう。
아하,
行くぞ。
헌턴 뺏겼어? 그럼 가져와야지.
頼んだ。あとは任せたまえ。時の結界よ、砕け散れ。
이 턴은 이제 제 겁니다.
行こっか。排除する。
ええ。さあ、一気に攻めましょう。
了解。
私の番ね。
음, 크리턴이 지금 모으면 안 되는데. 음, 음, 아, 뭘 쓰기가 좀 애매하다. 음, 써라.
行くよ。シルフィードダンスダンス。一丁上がり。任せてちょうだい。光よ。
任せてくれ。
또 땡겨.
時の結界よ。砕け散れ。
ええ。
すまない。
ありがとう。
助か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行きます。
또 땡겨.
さあ。
うん、任せて。排除する。チャンス。そんじゃ、一気に決めよう。
わかった。
ええ。行くよ。任せてちょうだい。
すまない。助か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僕の番だな。
또 땡겨.
時の。
私の番ね。
すまない。助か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私の番ですね。
行くよ。
<laughs> 이, 이게 게임이지. 아, 이, 이런 게 바로 게임이죠. 편안하다.
戦闘終了。先に行こっか。
よし、やったぞ。
V だね。
え、よかった。
はは、やったぞ。
まだまだこれからだ。
너무나 벅찬 상대였다. <laughs> 심쿵. 보인다 보여. 바람의 인도.
うん、任せて。
아, 이거 더블 가속 너무 좋은데? 이거 한번 맛보니까 <laughs> 마키아스를 계속 데리고 다녀야 되나 좀 고민이 되는데요. 어, 잠깐만. 안 먹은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말고. 저거! 저, 저거! 저, 저거 먹어야지. 잠깐.
私の番ね。行きます。
俺の番だな。
근데 저거 어떻게 먹지? 저걸 다시 땡겨야겠군. 베스.
おや。
敵発見。撃破する。
私の番だね。
음흠.
排除する。
와우.
行くぞ。
<laughs> 어우야.
さあ、
아니? 자식들이? 즉사빔!
出さないわ。メルトネ。私の番ですね。さあ、一気に攻めましょう。
行こっか。行くよ。
와우.
危険度低下。やれやれだね。
やった。よかった。やっ
크리미널. 공격 아츠가 크리티컬. 음, 엠마가 기용해볼 만한 그런 가치가 있는 거지만은 더 좋은 거 있잖아. 아마 안 쓰겠죠.
일단 뭐 키워주긴 해야 되나? 쓰지도 않을 메갈리스 대신에 레벨업은 시켜둘까요? 뭐 아처도 크리티컬 터지면 좋거든요. 아, 이제 돌아가면 될라나. 북부에서 음, 잠시만요. 촐락부지 망아지. 저 건방진 망아지. <laughs>
よし、行くか。
하이야! 건방진 망아지 어딨어? 니까짓 게 날 비웃어.